그럼 각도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이렇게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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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런 각도. 요, 요런 느낌. 예. 제가 잡아드릴게요. 안무 아세요? 안무? 자, 안무 한번 해볼까요? 자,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 그리고 이, 이, 이 더하기 이는 자, 그리고 삼 더하기 삼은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. 그리고
사 더하기 삼은
귀요미. 귀요미. 똑같이, 그렇죠? 그리고 오 더하기 오는 샤랄랄라. 자, 이게 중요합니다. 이거 이제 잘 보셔야 돼요. 쪽쪽쪽쪽 귀요미. 그렇죠. 쪽이 여섯 번이에요. 쪽쪽쪽쪽쪽쪽 귀요미. 엄지손가락으로. 자,
마이크!
자, 시작. 일 더하기 어? 아니 아니. 일 더하기 오는 음. 귀요미. 어렵게 했습니다. 어렵게 했습니다. 예, 예, 어렵게 했어요.